그 가운데 테슬라는 오늘도 추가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부진한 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지금 연일 주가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테슬라의 실적에 큰 기대치를 걸었던 게 바로 로보택시였죠. 다만 로보택시를 놓고 월가에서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평가도 있지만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는 평가도 동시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컨퍼런스 콜 내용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 이 일론 머스크 CEO가 로보택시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 자신감을 강하게 내비쳤었습니다. 이 자율주행 로보택시 사업의 본격화를 기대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6월 텍사스 오스틴에서 모델 Y를 기반으로 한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가 시작될 것이다라고 직접 밝혔죠. 초기에는 10대에서 20대 정도 규모로 출발하지만 빠르게 확장할 것이다라고 자신감을 보였는데요. 덕분에 올해 말까지 미국 안의 주요 도시로 쭉 확장을 하고 내년 하반기에는 수백만 대 완전 자율주행 테슬라가 운행될 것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테슬라는 본인들의 FSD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자율주행 차량 호출 서비스를 이 오스틴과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에서 자사 직원들을 대상으로 시작을 했고 이것을 보여주는 주행 영상을 X에 공유를 하기도 했는데요. 현재 보이시는 화면의 영상은 1,500회 이상, 15,000마일 이상 주행한 기록을 보여주지만 운전자의 감독이 필요한 상태임을 밝히고 있기 때문에 완전 자율주행 단계를 보기에 무리가 있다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시장의 반응은 지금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단 긍정적인 쪽의 내용을 확인을 해보시면 카슨그룹의 이 한 투자자 같은 경우는 모두가 기다려왔었던 변곡점이 지금이다라면서 기대감을 드러내기도 했고요. 잭스 인베스트먼트의 브라이언 같은 경우는 테슬라는 기술과 주행거리, 안전 데이터를 모두 확보한 상태다라고 긍정적인 평가를 내놨습니다. 다만 모닝스타의 세스 골드스틴은 알파벳 웨이모조차 상용화에 거의 10년이 걸렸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머스크가 언급한 수익화 시점이 지나치게 빠르다고 비판했는데요. 만약 일정이 현실과 어긋난다면 투자자들의 실망감이 커질 수 있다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자율주행 안정성에 대한 규제 검증을 완전히 마치지 않은 상황이죠. 이 테슬라가 지난해까지 자율주행 관련 주요 데이터를 규제 당국에 제출하지 않았으며 여전히 운전자의 개입이 필요한 기술인 상황입니다.